자, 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네, 오늘은 또 오랜만에 무과금 계정에 접속을 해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제가 구페마 스쿼드를 한번 맞췄었는데 확실히 이제 구페마 스쿼드로 이제 공식 경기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공식 경기를 돌렸는데 슈챔은 못 찍었습니다. 아우, 이걸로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이제 구페마 스쿼드 싹 다 팔아버렸고요. 한번 리빌딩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오늘 리빌딩의 핵심은 바로 이 디아이와이 농금팩을 제가 또 모았습니다. 디아이와이 농금팩에서 나온 선수를 포함해서 오늘은 리빌딩을 한번 조져보려고 하니까 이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에프씨부터 좀 써볼게요. 모은 에프씨부터. 요거 가는 게 맞겠지? 육천육백 정도 있는데 일단은 예, 빠친코로 한번 인생 역전을 또 노려봅시다. 요새 약간 빠친코에서 좀 엠씨 금카가 자자하게 또 풀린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한번 또 조져볼게요. 저도 엠씨 금카 먹을 수 있어, 막말로다가. 오천에서 이억, 이거는 진짜 딱 일억 이상만 줘라. 일억 이상만. 일억! 제천. 아니면 여기서 진짜 금카팩 주면 안 되나? 여기서 제발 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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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카는 그럼 가볍게 제물로 바치자. 삼 카는 가볍게 제물로 바치고.
에이에프 박준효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피용신 억테노진의 카드 개목가네.
응! 일억 사천이면 잘 뛰었고. 제독신 방금 그 말 이 카드로 보여줄게. 갑니다. 또 인가시고요. 제발! 제발 한 번만! 제발! 오! 아씨, 엠씨인 줄 알았는데 순간. 아, 뭐야.
에이에프 박준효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니 닮은 거 나왔네 피용신 물결표 키키으.
이것만 우린 잘 뜨면 오늘은 진짜 끝나. 여기서 진짜 농 호돈이나 농 비에라 요런 거 막말로 다 떠버리면은 그거 포함해서 진짜 바로 에이씨 밀란이나 뭐 요런 거 조집니다. 그럼 호돈인가? 진짜 제발 제발 호돈인가? 호돈인가? 어? 아니 이게 카푸가 웬 말이냐.
에이에프 박준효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카푸 가격 어프어프 물결표 피용신 아이꼬 숲다.
에라 이씨, 뿌챔스 광탈해라 사강에서. 근데 잠시만, 근데 형님들 카푸 포함해서 갈만한 팀 있나? 에이씨 밀란이랑 로마, 브라질 그 세 개네. 그럼 혹시 그거 가능한가? 농 올금카? 야, 루니 이런 거 금카 쓰고 하면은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곽단 내립니다. 그러면은 농 올금으로 한번 짜볼게요. 일단은 카푸 지금 팀 컬러를 봤는데 브라질, 로마, 에이씨 밀란 이 세 개인데 이 셋 다 뭔가 끌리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카푸 끼고 한번 농 올금 한번 까볼게요. 자, 일단은 그러면 원톱부터 출발 한번 해볼게요. 원톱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봐봤는데 제가 봤을 때 카바니가 그 다음에 좀 가격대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카바니를 좀 바꿔 가볼게요. 크레스포는 쓰자고. 크레스포, 크레스포는 써야 되나? 아 그래, 그러면은 알았어. 그럼 크레스 약간 카바니 민심 너무 안 좋으니까 오케이, 크레스포 쓸게. 그럼 원톱에는 그래 좀 투자하자고. 오케이, 원톱에는 그래 좀 투자하자. 크레스포 오케이 인정. 그 다음에 좀 싸게 거는 거지. 크레스포를 한 삼억 팔천쯤에 요렇게 가면 되지. 이제 공미 한번 뽑아봐야 하는데 혹시 공미는 좀 괜찮은 거 있나? 어? 네드베드? 네드베드 금카면 그래도 괜찮지 않나? 네드베드를 그때 공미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네드베드 쓰자. 윙은 차라리 좀 많을 것 같아, 농협에. 공미에는 네드베드가 박을게요. 자, 그 다음에 윙어. 윙어 쪽은 안... 어? 뭐야? 얘 농피구 금카가 이것밖에 안 한다고? 얘 농피구 금카면 이거 개이득이네. 피구 가자, 피구. 오른쪽 피구 박자. 피구가 미쳤네. 와, 씨. 그 다음에 반대쪽 윙어에 쓸만한 거 있나? 메시 좀 비쌀걸? 어, 메시 비싸. 오베르마르스? 어? 이 정도면 그래 살만하다. 이거 하한가에 걸어놓고. 이것도 양발이잖아, 맞지? 오케이, 오베르마르스로 조지자. 자, 이렇게 해서 윙어까지 한번 뽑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미 한번 뽑아봐야 하는데 수미에 혹시 에펜베르크 괜찮다고? 오, 에펜베르크 싸네. 이거 하한가고. 오, 그리고 이 정도면 그래 쓸만하겠는데, 맞지? 그리고 이 정도면 그래 쓸만하지. 오케이, 그리고 에펜베르크 한 자리 박아볼게요. 그 다음에 짝으로는 누가 좋을까? 베론. 베론도 괜찮긴 하다. 베론 갈까? 베론, 베론 괜찮네. 이거 아웃사이드 슈팅도 있네, 베론. 와, 베론이다, 베론이다. 오케이. 이제 왼쪽 윙백. 왼쪽 윙백 괜찮은 애들 있나? 마르셀루? 어? 마르셀루 왜 이렇게 싸냐? 마르셀루 괜찮네. 알바도 괜찮다고? 스탯은 마르셀루가 아니면 알바가 낫네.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고. 알바가 낫겠지? 속가 빠르고 민배 좋으니까 좀 애매하긴 한데 알바로 가자. 와, 급여 존나 널널하다. 쌤백 한번 뽑아보자고요. 쌤백에 퍼디난드 박을 수 있나? 퍼디난드 너무 비싸. 돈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고딘 캠벨이 이억대라고? 야, 그럼 일단 얘네로 가자. 아, 우리 지금 선, 선택의 그 여지가 없다. 야, 고딘 캠벨로 가. 싸바꺼. 케인? 야, 이거는 살만하겠다. 이건 내 돈이 되니까. 야, 이거 이억 오백이 줘. 오오오오오오 그래, 고맙, 고맙다. 잠시만, 이제 키퍼를 어떻게 해야 되지? 십만원 남았는데? 일단 십 금카는 완성이 됐거든? 야, 일단 존나 멋있기는 해. 야, 잠시만, 일억 삼천이면 이거 어떻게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일억 삼천삼백. 야, 한번 이거 일억 삼천삼백이면 한번 모아볼까? 천만에서 삼억, 제발 제발, 천만에서 삼억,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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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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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됐다. 씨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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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nice nice nice. 리필 리필. 자, 이렇게 해서 단돈 삼십억으로 농협 올 금카팀을 완성을 했습니다, 형님들. 네, 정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무과금 분들의 마음을 알겠네. 이게 진짜 비피 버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네요. 자, 일단 원톱에는, 야, 솔직히 이거 농크포는 이거 진짜 좋아. 이건 솔직히 섭금카라고 하기에는 솔직히 진짜 좋은 성능에 이제 아마 만렙 기준 한 요 정도 스탯이 좀 나올 거거든요.
일단 원톱에는 그래도 돈을 좀 우리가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약간 골키퍼를 못 살 뻔했는데 아무튼 원톱에는 크레스포를 썼고요. 그 다음에 양쪽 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발의 오베르마스와 그 다음에 크로스, 피파온라인 사 크로스 원탑 선수죠. 루이스 피구 농협 금카를 영입하면서 그래서 여기도 상당히 좀 네임밸류가 괜찮습니다. 거기다가 공미에는 또 파벨 네드베드, 그래서 상당히 핫한 선수죠. 농협 금카를 또 영입하면서 여기도 약간 양발 라인으로 조져봤습니다. 그 다음에 볼란치에는 슈테판 에펜베르크, 최근에 또 아이콘으로 나온 에펜베르크와 농협 베론을 또 이렇게 써봤습니다. 근데 은근 전체적으로 스탯이 잘, 잘 빠졌어. 은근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에는 이제 게리 케일 금카와 디에고 고딘 금카. 여기가 이제 조금 느려서 조금 고생할 수도 있긴 한데 양쪽 풀백이 그래도 괜찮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커버를 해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양쪽 풀백이 이렇게 빠른 카푸와 조르디 알바가 있기 때문이죠. 와, 씨. 여기서 카푸는 그냥 거의 대장이네. 여기서는 미쳤네. 카푸가 쏘아올린 약간 작은 곳 느낌이죠. 그 다음에 골키퍼에는 이제 가장 싼 농협 금카 위피에로 조져봤는데요. 약간 키가 작아서 그렇지 뭐 스탯으로만 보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 팀 한번 좀 써볼까요, 형님들? 어, 이 팀 솔직히 존나 궁금한데. 삼십억 농협 올금카팀. 어, 바로 조져보자고요. 농크레스포. 어, 농크레스포도 침투는 좋지. 아으씨. 뭐야, 야, 야, 뭐야. 야, 상대 콘 드록바 이 칸에? 야, 야, 잠시만, 잠시만. 야, 어어어. 어어? 야, 카푸야, 니가 여기서 에이스야. 니가 보여줘야 돼. 아. 네드베드다. 와. 야, 뭐야, 뭐야. 야, 농 네드베드도 네드베드네. 야, 역시 네드베드는 역시 중거리지. 이거 킹정? 왔다. 와, 슈테판 에펜베르크. 좋습니다. 야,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 형님들? 와, 야, 이게 무슨 농금이야. 이거 그냥 대장팀 아니야? 요거 어땠나? 와, 씨. 와, 제비 진짜 상대팀으로 만나니까 개역겹네, 저 새끼 저거. 존나 좋네. 역시 제비는 평생 가야겠다. 싸발거.
어? 왔다. 와, 이거 아이콘 크레스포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아이콘 크레스포 아니야? 왔다. 그렇지. 오베르마르스. 아우, 좋아요. 깔끔하구만. 진짜 빨라 애들이. 와, 뭐야 뭐야. 야, 이런 것도 된다니까? 왔나? 왔다. 와, 그래, 농피구도 크로스 뒤진다니까 진짜. 진짜 헤더만 걸리면은 그냥 끝장나. 팀 좋아 진짜로. 삼십억 치고 괜찮은데 성능? 야, 확실한 거 구페마 스쿼드보다 훨씬 좋다. 어, 진짜로. 그건 내가 이 구간에서 게임하면 진짜 존나 어려움이 있었거든? 근데 이거는 확실히 그런 건 없어. 어, 구페마 스쿼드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삼 분에 이백 개면 너무 창렬이지. 와우, 피구 좋습니다. 음. 가자. 와, 아유, 까비. 그래, 한 번씩은 못 낼 수 있지. 어, 못 낼 수 있지, 못 낼 수 있지. 아우, 크레스포. 아, 그. 야하, 좋아요. 지렸다. 확실히 패스픽이 안 나. 자, 이렇게 해서 삼십억 이제 농협 올 금카팀을 한번 써봤습니다. 네, 한번 써봤는데 확실히 이 공격진이랑 이 미드필더 라인까지 존나 괜찮아요. 네, 여기는 확실히 이, 삼억대 금카들이어도 확실히 네임밸류가 좀 좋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괜찮은데, 아, 이 수비 라인이 와, 일단 이 센터백 라인부터가 너무 느리고 골키퍼가 가장 싼 이유를 알겠어. 어, 이 형님 너무 못 막아. 키가 백팔십팔에 특성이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약간 그런 속설 있잖아. 건장체형 키퍼는 잘 못 막는다. 그래서 그런지 아, 여기 좀 아쉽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쿼드가 구패마 스쿼드보다는 훨씬 괜찮거든요, 냉정하게. 그 다음에 뭔가 깐지도 더 나고. 그래서 이 팀으로 한번 좋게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디아이와이가 아니고 이번 이벤트가 그 포인트샵이기 때문에 농협 금카들이 조금 덜 풀려서 좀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제 작은 소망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 무과금 스쿼드를 짤 때는 좀 더 큰 돈으로 짤 수 있게 여러분들이 응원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